오늘 우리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25장 31절로 46절입니다. 우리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인자가 자기 영광으로 모든 천사와 함께 올 때 자기 영광의 보좌에 앉으리니 모든 민족을 그 앞에 모으고 각각 구분하기를 목자가 양과 염소를 구분하는 것 같이 하여 양은 그 오른편에 염소는 왼편에 두리라. 그때 임금이 그 오른편에 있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내 아버지께 복받을 자들이여 나와 창세로부터 너희를 위하여 예비된 나라를 상속받으라. 내가 주릴 때에 너희가 먹을 것을 주었고 목마를 때 마시게 하였고 나그네 되었을 때 영접하였고 헐벗었을 때 옷을 입혔고 병들었을 때 돌보았고 옥에 갇혔을 때 와서 보았느니라. 이에 의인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우리가 어느 때 주께서 주리신 것을 보고 음식을 대접하였으며 목마르신 것을 보고 마시게 하였나이까? 어느 때에 나그네 되신 것을 보고 영접하였으며 헐벗으신 것을 보고 옷 입혔나이까? 어느 때 병드신 것이나 옥에 갇히신 것을 보고 가서 뵈었나이까 하리니. 임금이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여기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니라 하시고 또 왼편에 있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저주를 받은 자들아 나를 떠나 마귀와 그 사자들을 위하여 예비된 영원한 불에 들어가라. 내가 주릴 때 너희가 먹을 것을 주지 아니하였고 목마를 때 마시게 하지 아니하였고 나그네 되었을 때 영접하지 아니하였고 헐벗었을 때 옷 입히지 아니하였고 병들었을 때와 옥에 갇혔을 때 돌보지 아니하였느니라 하시니 그들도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우리가 어느 때 주께서 주리신 것이나 목마르신 것이나 나그네 되신 것이나 헐벗으신 것이나 병드신 것이나 옥에 갇히신 것을 보고 공양하지 아니하더이까. 이에 임금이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하지 아니한 것이 곧 내게 하지 아니한 것이니라 하시리니 그들은 영벌에 의인들은 영생에 들어가리라 하시니라. 아멘. <clears throat> 오늘도 주님의 은혜가 여러분의 삶에 가득하기를 축복하고 축원합니다.
양과 염소는 오늘날에도 중동 지역에서는 같이 풀을 뜯어먹고 함께 자랍니다. 그냥 보아서는 양과 염소를 구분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양과 염소는 비슷하지만 외모에서 차이가 있습니다. 대체적으로 양은 몸집이 복스러운 반면 털 때문이겠죠. 염소는 날씬한 체형입니다. 또 양은 갈기가 있는 반면 염소는 턱수염이 있습니다. 양의 꼬리는 아래로 처진 반면에 염소의 꼬리는 바짝 서 있습니다. 한편 양과 염소는 성격과 행동에도 차이가 있습니다. 양은 천성이 온순하고 무리지어 있는 것을 좋아하는 반면에 염소는 호기심이 많고 혼자서도 잘 지냅니다. 흥미롭게도 이것을 잡아서 가축화시키면서 양은 대다수가 뿔이 나지 않게 된 반면에 염소는 대부분 뿔이 납니다. 한편 양은 풀을 즐겨 먹는 반면에 염소는 나뭇잎을 따먹는 것을 좋아한다고 합니다. 그런 점에서 가축으로 키우는데 어느 것이 더 낫냐, 어느 것이 덜 나으냐라고 판단할 수는 거의 없습니다. 중요한 차이는 중동에서는 염소는 양보다 기온차에 약하기 때문에 따뜻하게 해 주어야 한답니다. 그래서 따로 염소를 구분해서 보살펴야 한다고 합니다. 저는 자라면서 거의 양을 본 적이 없습니다. 서울에 와서 대공원에 가서 비로소 양을 처음 보았습니다. 한국 사람들에게는 염소보다 양이 훨씬 낯선 동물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럼 마태복음은 유대 그리스도인들 공동체를 위해 쓰여진 복음입니다. 따라서 유대인들에게 익숙한 방법으로 이 복음서를 썼습니다. 그래서 마태복음은 예수님을 마치 모세와 같으니 모세보다 뛰어난 이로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유대인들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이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율법인 모세오경입니다. 그래서 마태복음을 쓸 때도 모세오경의 순서를 따라서 마태복음을 특별히 5개의 예수님의 설교 묶음으로 배열을 해 놓았습니다. 그 중에서 저희들이 요즘에 계속 함께 나누는 마태복음 24장과 25장은 다섯 번째 마지막 설교 묶음입니다. 종말에 관한 그런 말씀입니다.
마태의 주된 관심은 제자들이 앞으로 맞이하게 될 미래의 진통과 비극적인 상황, 그리고 최후의 심판 때 믿는 자들이 처하게 되는 상황에 대해서 그려내고 있습니다. 초점은 어떤 종말에 어떤 일이 일어날 것이라는 정보를 제공하는 것이 아니라 종말 신앙에 따른 어떤 삶의 변화, 특별히 준비하고 깨어 있으라 라는 것을 전해주기 위한 것입니다. 인자가 다시 올 때, 다시 말하면 재림할 때 믿는 자들이 해야 할 일은 준비하고 깨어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coughs> 준비하고 깨어 있는 것은 무엇을 하는 것입니까? 예수님께서는 24장부터 오늘 25장에 크게 네 가지의 비유로 말씀하셨습니다. 준비하고 깨어 있으라. 첫째는 충성되고 지혜 있는 종과 악한 종의 비유를 통해서 주인이 올 때 준비하고 깨어 있으라. 열 처녀의 비유, 등불을 준비한 지혜로운 다섯 처녀와 그렇지 못한 미련한 다섯 처녀의 비유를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어제는 달란트의 비유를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저희들이 함께 읽은 말씀은 양과 염소의 비유, 다시 말하면 최후의 심판에 관한 말씀입니다. 믿는 자들이 최고의 목적은 오늘 말씀처럼 영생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세상을 만드실 때부터 우리를 위해 예비하신 그 하나님 나라를 상속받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인자의 날이 이르면 마치 목자가 양과 염소를 가르듯 영원한 왕 임금은 사람들을 오른편과 왼편으로 가르시겠다는 것입니다. 놀라운 점은 오늘 말씀에서 예수님은 주린 자, 헐벗은 자, 목마른 자, 나그네, 병든 자, 옥에 갇힌 자와 자신을 동일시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예수님은 다니엘의 예언대로 그 영원한 나라, 하나님 나라에 대한 통치권을 가지고 다시 오셔서 세상을 최후로 심판하실 그런 예수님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심판의 기준이 흥미롭죠. 심판을 받는 사람은 형제나 자매 중에서 지극히 작은 자 하나를 어떻게 대했느냐에 따라서 모든 것이 달라지는 것입니다. 오른쪽에 있는 사람들은 이 세상에서 살아갈 때 예수님의 필요를 채워줬기 때문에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상속받게 될 것입니다.
그들은 이렇게 예수님에게 묻죠. 우리가 언제 예수님의 필요를 드렸습니까? 그러자 예수님께서 이렇게 대답하시죠. 너희가 여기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나에게 한 것이니라 라고 대답했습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형제, 자매는 누구입니까? 누가 심판을 받는 것입니까? 여기서 말하는 내 형제, 자매라는 예수님의 말씀은 크게 우리는 두 가지로 생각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전에 함께 나누었던 마태복음 12장 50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누구든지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하는 자가 내 형제요 자매요 어머니이니라. 예수님의 어머니와 형제들이 예수님이 미쳤다는 소식을 듣고 와서 그렇게 문제를 삼을 때 그곳에 모여있는 사람들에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이죠. 예수님은 이미 혈연의 가족이 아니라 예수님이 전하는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듣고 순종하는 사람이 형제, 자매, 가족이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렇다면 형제, 자매라는 말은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들, 그리고 복음을 위해 고난받는 사람들을 가리킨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메시아이신 구세주이신 예수님을 따르지 않는 사람들이 예수님께서 자신의 형제, 자매, 가족으로 여기는 사람들을, 그리스도인들을 어떻게 대했는지에 따라서 그들이 심판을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물론 반대로 그리스도인들도 다른 사람들을 동일하게 대해야 하겠죠. 유대인들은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세계 모든 민족이 이스라엘을 어떻게 대하느냐에 따라서 그들이 심판을 받게 될 것이라고요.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그 유대인들의 생각, 특별히 하나님의 백성, 지도자라고 하는 사람들이 이스라엘 백성으로 선택받았다고 생각하면서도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지 못했음을 예수님은 비판하셨습니다. 그리고 인자가 높임을 받게 될 것임을 말씀하셨어요. 높임을 받는다는 것은 두 가지 뜻을 갖고 있습니다. 십자가에 높이 달려 죽으신다는 것이요, 또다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부활하셔서 하나님 영광의 보좌 우편에 올라가신다는 두 가지 뜻을 갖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마태복음 전체에서 볼 때 예수님께서는 유대인들이 가진 일반적인 생각을 깨뜨리신 것입니다. 누구든지 이스라엘 백성이기 때문에 복을 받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주로 믿고 따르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백성이고, 이 세상이 예수님을 주로 믿고 따르는 사람들, 제자들, 그리스도인들을 어떻게 대하느냐에 따라서 예수님께서 직접 그들을 심판하신다는 말씀입니다. 또한 우리는 이 말씀을 보다 넓게 이해를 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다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그러므로 어려움에 처한 사람들이 바로 우리의 형제, 자매가 될 수 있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인으로서 이 사실을 한순간도 잊어서는 안 됩니다. 내 옆에 함께 살아가는 특별히 연약함 가운데 있는 모든 사람들이 다 우리의 형제요 자매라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이 세상 한가운데 하나님을 대리하는 하나님의 대변자입니다. 바로 예수님을 드러내는 사람, 바로 세상은 우리를 통해서 보이지 않는 하나님, 볼 수 없는 예수님을 볼 수 있고 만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래서 바울의 말씀처럼 그리스도의 대사요, 그리스도의 편지요, 그리스도의 향기입니다. 누구를 대하든지 하나님이 나를 대하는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하는 것처럼 다른 사람들에게 해야 하는 것이죠. 그것이 세상 가운데 여러분 구별된 사람들, 그리스도인들이 살아내어야 할 삶의 모습임을 믿습니다. 그럼 그 심판의 때가 언제인가? 오늘 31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인자가 자기 영광으로 모든 천사와 함께 올 때 자기 영광의 보좌에 앉으리라. 마태복음 16장 27절 28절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인자가 아버지의 영광으로 그 천사들과 함께 오리니 그때 각 사람이 행한 대로 갚으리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여기 서 있는 사람 중에 죽기 전에 인자가 그 왕권을 가지고 오는 것을 볼 자들도 있느니라. 24장 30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때 인자의 징조가 하늘에서 보이겠고 그때 땅의 모든 족속들이 통곡하며 그들의 인자가 구름을 타고 능력과 큰 영광으로 오는 것을 보리라. 여러분, 이 말씀은 무슨 말씀일까요? 예수님께서 어떤 미래에 오실 그런 재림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분명히 말했죠. 여기 있는 너희들 중에도 인자가 오는 것을 볼 자들도 있으리라. 한 세대 안에 짧은 기간 안에 일어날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하나님의 최후 심판은 미래 언젠가 주님이 오셔서 여러분 이 세상을 심판하는 미래의 궁극적인 심판이 있어요. 세상의 종말입니다. 또한 더불어 예수님이 부활하고 승천하심으로 인하여 지금 오늘 이 시간까지 인류 역사에서 여러분 심판은 매일 매순간 일어났고 지금도 일어나고 있음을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종말은 항상 두 가지를 논합니다. 하나는 미래에 있을 종말, 그리고 하나는 현재 있는 종말, 앞으로 이루어질 종말, 이미 이루어진 종말. 이 사이에 우리는 긴장하고 살아가는 거예요. 이미 종말은 이루어졌습니다. 그러나 또 아직 이루어지지 않았어요. 지금 여기에 하나님의 심판이 이루어졌습니다. 그러나 아직 그날 그때 우리는 알지 못하지만 심판이 주어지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심판은 무엇입니까? 먼 미래에 있을 궁극적인 심판뿐만 아니라 지금 우리들이 매일매일 살아가는 삶에서 겪고 있는 것이 심판이라는 거예요. 이것을 가리켜서 종말론적인 삶, 종말론적인 신앙이라고 합니다. 코람데오, 언제나 하나님의 생생한 얼굴 앞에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유대인들은 하나님의 얼굴을 보면 죽는다고 생각했죠. 그렇습니다. 그 하나님 얼굴 앞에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우리는 미국 땅에서 살고 있습니다. 또한 한국 땅을 고국으로 여러분 예수 믿는 사람들은 예수님 믿는 것 때문에 핍박을 당하거나 고난을 당하거나 죽임을 당하지 않습니다. 서구 유럽 사회는 기독교 신앙을 갖는데 전혀 방해를 받지 않습니다. 그러나 오늘날에도 세계 도처에 이슬람권, 불교권, 힌두교권에서는 예수님을 믿고 따른다는 자체만으로도 추방을 당하고 고난을 당하고 심지어 죽임까지 당해야 하는 그런 현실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들과 초기 그리스도인들은 예수님을 믿는다는 이유로 그 대가를 온몸으로 감당해야 했습니다. 십자가를 진다는 것은 단순히 이론적이고 영적인 형식적인 것만이 아니라 실제로 그들은 예수님을 믿는 것 때문에 십자가에 매달려 했고 고통을 당하고 여러분 죽어야만 했습니다. 예수님과 예수님의 제자들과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순종하고 살아간다는 것. 예수님께서 맡기신 사명을 감당하며 살아가는 길에는 언제나 고난과 죽음이 뒤따랐습니다. 나를 따르라 라는 것은 나와 함께 죽으러 가자는 것입니다.
이처럼 위대하고 위태롭고 위험한 사명을 제자들에게, 우리들에게 맡겨주셨어요. 예수님은 이미 우리의 큰 형님, 맏아들이 되셔서, 맏형이 되셔서 그 고난의 죽음의 길을 앞장서 가셨고, 지금도 십자가에서 악한 세력을 정복하고 영광 중에 이 세상을 다스리고 계십니다. 그분이 복음 때문에 주린 자, 헐벗은 자, 목마른 자, 나그네 된 자, 병든 자, 옥에 갇힌 자, 형제 자매들의 고난을 여러분 다 알고 계시다는 거예요. 동일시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 아픔을 당신의 아픔으로 송두리째 겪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이 말씀은요, 여러분 복음으로 인해 고난받고 있던 제자들과 초기 기독교 공동체 성도들에게 말할 수 없는 위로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2000년 동안 복음 때문에 수많은 고난을 당하고 죽어야 했던 우리의 믿음의 선배들이 고난을 이겨내고 인내할 수 있는 힘과 용기를 이 말씀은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지금도 복음 때문에 멸시와 조롱과 폭력과 고문과 죽임을 당하고 있는 곳, 그곳의 사람들에게 오늘 이 말씀은 살아있어 위로와 용기와 소망과 힘을 허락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말씀은 여러분 우리가 행함으로 구원을 받는다는 것을 가르치는 말씀은 아닙니다. 이미 예수님의 십자가의 희생을 통한 사랑, 생명을 주고 바꾼 값비싼 은혜를 입은 우리들이 그에 합당한 삶을 살아야 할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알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함으로 하나님 나라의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은 바로 함께 그리스도 안에서 형제 자매된 사람들을 외면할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그런 사람들과 자신을 동일시하신 것처럼 우리들도 그 아픔과 어려움과 연약함 중에 있는 사람들과 동일시함으로 로마서의 말씀처럼 함께 울고 함께 웃고 서로 사랑하며 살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것이 우리끼리의 벽과 우리끼리의 경계를 넘어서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사랑하셔서 독생자를 보내시고 죽게 하신 것처럼 다른 사람들, 특히 연약하고 돌봄이 필요한 사람들을 사랑하는 선한 사마리아 사람의 삶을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무엇보다 형제 자매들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라는 말을 여러분 마음에 새길 수 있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힘이 있고 잘 나가는 사람, 우리에게 무엇인가를 되돌려 줄 수 있을 것 같은 사람에게는 잘하려고 하는 마음이 있어요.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 예수님은 주로 오늘 말씀처럼 지극히 작은 자, 누구도 외면하고 거들떠보지 않는 사람들의 모습 속에 숨어 계신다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러므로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나에게 한 것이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우리의 눈에 시원찮아 보이고 마음에 무시해도 괜찮다고 여겨질 때 바로 그 사람이 내가 돌보고 섬기고 사랑해야 할 사람임을 여러분 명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무엇보다 믿음 안에서 형제 자매들을 더욱더 온 마음을 다해 섬기는, 어제 말씀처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달란트, 탤런트를 사용해서 사랑하고 공급하고 섬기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생생하게 준엄하게 주신 예수님의 말씀 앞에 나는 양인가, 나는 염소인가, 나는 오른편에 있는 자인가, 왼편에 있는 자인가, 우리 자신을 되돌아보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사랑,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으심의 놀라운 사랑을 입은 자로 하나님, 우리도 그 사랑을 무엇보다도 형제 자매된 그리스도 안에 있는 형제 자매들, 특별히 지극히 작은 자들에게, 그리고 우리의 담을 뛰어넘어 우리 주변에 살아가는 돌봄이 필요한 사람들에게 하나님 냉수 한 그릇 대접하는 사랑의 삶이 흘러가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하나님 사순절 기간을 통해 한 끼 금식을 통해서 하나님 홈리스에게, 어려움당한 이웃에게, 선교지에 우리의 사랑을 흘러가게 하옵소서. 하나님, 특별히 고통 중에 있는 사무엘 집사를 불쌍히 여기시고 주님 보혈의 능력으로 그 아들과 간병하는 아내 로렌 집사를 붙잡아 주옵소서. 여러 가지 연약함 가운데 있는 주의 종들을 주님 힘주시고 위로하여 주옵소서. 교회 건축을 통해 영광 받으시고 코로나가 종식되고 하나님 선교지에도 활발한 생명의 역사가 이루어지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